그래폰은 튼튼한 가죽과 날카로운 뿔을 지닌 동물로 얼굴에 있는 촉수 같은 기관은 먹이를 잡고 새끼를 돌볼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폰은 메인 퀘스트 산 바카르의 시험에서 처음 포획할 수 있는데요. 퀘스트 이후 클레그마 해변 남동쪽에 있는 그래폰 서식지에서 추가로 그래폰을 포획할 수 있습니다. 그래폰은 다른 동물과는 다르게 전투로 체력을 모두 소모시켜야 포획자루로 포획할 수 있는데요. 이때 아바다케다브라나 크루시오 같은 저주 주문은 쓸 수 없으며 만약 전투가 힘들다면 고대 마법이나 마법식물을 이용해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폰은 게임 출시 기준 유일하게 탑승 가능한 지상 동물입니다. 다만 승차감이 불편하고 이동 성능도 빗자루에 뒤처져 자주 탑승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폰은 단단한 가죽과 날카로운 뿔이 인상적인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죽의 색깔은 연한 갈색과 진한 갈색, 그리고 십자 표시가 있는 개체는 하얀색 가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폰은 성별에 따라 뿔의 모양과 크기가 조금 다른데요. 수컷은 뿔이 크고 위쪽으로 쭉 뻗어있지만 암컷은 상대적으로 뿔이 작고 옆쪽으로 뻗어나가는 모양입니다.